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나사가 있습니다. 이거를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주세요. 이쪽 뒤쪽 홈을 보시면 여기다가 일자 드라이버를 넣고 살짝 비트세요. 천천히. 그럼 이렇게 뻑 소리 나면서 열립니다. 반대쪽도 살살 돌려야 됩니다. 여기 맨 위쪽 보시면 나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것도 하나 반째 풀어버리시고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은박 테이프를 일정 부분을 잘라서, 제가 이걸 미리 붙여놓은 거예요. 자, 크기 모양에 맞게 잘라냅니다. 잘 안 눌러지는 버튼들 보시면 아마 전원 버튼 뭐 이렇게.